그럼 상자나 깔아 다녀야겠다.
도끼 도끼 주세요.
상자가 어딨어? 나 이거 그 술래밖에 안 해봐서 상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
누기님 감사합니다.
도끼 도끼.
헉.
야, 야, 빵. 어, 시작한다.
망개님 뒤에 보세요.
아니, 시안이라도 만났어? 그러니까. 아, 수정이 안 들어와 있었구나.
아니, 다들
뭐야, 삐부
아니야.
삐부
다들 먼저.
아, 그래?
삐부님 껴줘.
아니, 괜찮아. 나 연, 연기해볼게.
아니, 심지어 삐부님 없었는데 왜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준 거야? 삼천팔백 원 고맙습니다.
그럼 상자나 깔아 다녀야겠다.
도끼 도끼 주세요.
와, 이거 뭐야?
상자가 어딨어? 나 이거 그 술래밖에 안 해봐서 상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
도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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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끼.
헉.
야, 야, 빵. 와, 애니메이션.
망개님 뒤에 보세요.
아니, 시안이라도 만났어? 그러니까. 아, 수정이 안 들어와 있었구나.
뭐야, 삐부
아니야.
삐부 지켜.
다들
아, 그래?
삐부님 껴줘.
아니, 괜찮아. 나 연, 연기해볼게.
<laughs> 와, 망개 애니메이션 뭐야? 처음 받아봐. 귀여워. 뭐야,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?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? 미쳤다, 미쳤어. 귀여워, 귀여워. 삐부 또 너야. <laughs> 삐부 언니 귀여워. 삔, 찐무룩. 삔무룩.
그럼 상자나 깔아 다녀야겠다.
도끼 도끼 주세요.
누기님 감사합니다.
상자가 어딨어? 나 이거 그 술래밖에 안 해봐서 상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
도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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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끼.
헉.
야, 야, 빵. 어, 이거 뭐야?
어.
망개님 뒤에 보세요.
아, 그거, 그거 할 때구나. 어? 뒤를 보라 했는데. 아.
아니, 시안이라도 만났어? 그러니까.
아, 수정이 안 들어와 있었구나.
아니, 아니,
<laughs>
우우우우우.
아니야, 다들 다들 먼저
다들 나 없이 재밌게 게임했구나.
아니, 괜찮아, 나 연, 연기해볼게.
<laughs> 괜찮아. 내 존재감 익숙하니까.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 어떻게 남을 챙겨줘가면서까지 게임을 즐겨. 본인 하는 것도 빡셌는데 그때. 괜찮아.